마하나임 교회를 이제 섬기게 된 이건훈 집사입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교회를 어머니 따라서 다녀서 정말 그때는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어야 되니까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믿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청소년기 지나고 세상의 재미와 낙과 그런 것에 빠지면서 점점 점점 그런 순수한 것들이 사라지고 믿음도 좀 타락해지고 그런 게 있었겠죠. 근데 저희 형님이 그 우울증, 스트레스, 노이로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이렇게 기도원 가서 같이 기도원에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인격적으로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이 정말 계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근데 그리고 또 이제 대학교 가고 그러면서 세상적인 재미에 빠져서 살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 거는 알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은 원치 않아서 내가 한 나이 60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 그때부터는 열심히 믿어야지 이런 생각으로 살았는데 하나님이 여러 번 이렇게 고난을 주시더라고요. 돌아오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간염을 갑자기 급성 간염이 걸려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낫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낫게 해주셨어요. 근데 <laughs> 또 그냥 제 멋대로 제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고 그러다가 4층에서 떨어져 본 적도 있어요.
할렐루야.
4층에서 떨어졌는데 이 사다리차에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정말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심한 불구 장애가 될 수도 있는데 살짝 허리만 좀 다치고 크게 다치지 않았어요. 그때 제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환상을 봤는데 그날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있는데 천사가 이렇게 나의 몸을 돌려줘서 크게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하는 딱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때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런 이렇게 마음을 가졌는데 그것도 금방 옅어지고 사라졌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이렇게 살다가 결혼도 하고 이제 의사가 돼서 이제 전문의 과정 다 마치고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그때 또 유행성 출혈열이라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병을 겪고 나서 이제는 더 자꾸 그러면 하나님한테 이 매맞는 단계가 점점 세지니까 안 될 것 같고 무서운 마음도 들고 정신 차려야겠다 마음이 들고, 그때는 정말 순전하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믿음 생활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크게 은혜를 주시고 또 이런 영적인 일들, 영적인 체험들 많이 겪게 하셔서 너무너무 하나님이 좋고 그 하나님께 드리는 일들이 너무너무 기쁘고 좋았는데 그래서 이제 교회 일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교회 일을 열심히 하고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서 교회 밖에서 다른 무슨 기도회나 무슨 집회나 이런 것들 열심히 참석하면서 믿음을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노력을 하면 할수록 더 믿음이 커져야 되는데 점점 그렇지 못하는 모습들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내 안에 그런 생수가 마르기 시작하고 기쁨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그런 일들이 쭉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들이 이게 자꾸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열심히 부족해서 그래, 그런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려고 그랬더니 이게 좋은 순환이 아니라 오히려 점점 더 열심히 했는데 하지 못하니까 더 깊은 허탈과 허무감 이런 게 들면서 믿음이 사그라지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집사님 말씀드렸지만 교회도 좀 더 은혜로운 교회로 가야겠다 이런 마음도 먹기 시작했고, 저도 그때 이제는 하나님이 만나주시지 않으면, 내가 깊숙이 회개해서 다시 회복하지 않으면 예수님 오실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정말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뭘까 생각해서 그래, 한 2주 한번 금식을 해서 그런 깊은 회개로 다시 믿음의 회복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작년도에 이제 4월 달에 금식을 해서 이렇게 혼적인 열심이죠. 혼적인 열심으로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 아무 그런 영적인 그런 깊은 것을 만나주시지 않으셨고 그냥 딱 말씀 하나 주시더라고요. 이미 목욕한 자는 이제 몸을 씻을 필요 없고 발만 씻으면 된다. 그 말씀만 주셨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난감하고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좀 더 은혜로운 교회로 옮겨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12월까지만 교회 다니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말 은혜로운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하나님 가까이 하고 하나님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준비를 있었는데 이 집사님이 얘기해 주신 날짜가 12월 21일이에요. 자기 그런 집회가 있다, 같이 가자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 마음에 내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런 분을 만나게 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래 가자, 좋다. 그리고 갔는데 이 집사님 안 오신 거예요. 저만 그냥 이렇게 <laughs> 심진주 목사님을 처음 그날 뵙게 됐는데 그냥 기성교회에서 전혀 드렸던 그런 예배 패턴이 아니라, 그렇죠? 혼적인 예배, 이런 경건의 모양을 추구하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이렇게 보기에는 규모도 너무 작고 사람들도 너무 적고 어떻게 보면 약 그 예배드리는 형식이나 이런 게 익숙치 않고 그러지만 너무 기쁨이 되고 말씀이 딱 와닿고 그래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신 목사님 집회하는 데를 쭉 계속 따라다녔어요. 따라다니면서 그런 마음의 기쁨도 회복이 되고 성령님이 정말 좀 너무너무 멀게 계셔서 나의 마음속에, 나의 삶 속에서 굉장히 먼 듯한 그런 분이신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점점 더 가까이 계시면서 함께 하시는 그런 것을 느끼게 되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계속 따라다니다 보니 또 이렇게 식사하시면서 같이 나누면서 얘기도 하게 되고 그렇게 그러다 보니 이제 제 고민을 말씀드렸죠. 제가 이러이러해서 교회를 옮기기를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그냥 뭐 이렇게 듣기만 하시다가 언제인가 한번 그러면 좀 준비를 해보자. 본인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너무 좋았죠. 이거 신 목사님처럼 이렇게 계속 말씀의 은혜가 있고 성령의 은혜를 계속 주시는 그런 교회에 가고 싶었기 때문에 근데 전주는 너무 멀어서 못 가잖아요. 제가 이사 가지 않으면. 그래서 이제 수도권으로 오신다 하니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목사님이 주변에 이제 제가 시간이 좀 되니까 좀 같이 알아보자 라고 해서 여기 교회는 여기저기 알아보지도 않았고요. 이 마하나임 교회를 처음으로 이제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처음으로 온 곳이 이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드린 말은, 목사님 여기 좀 별로인 것 같은데 한번 보기만 하세요 라고 해서 여기 딱 왔는데, 목사님이 딱 오자마자 감사가 나왔다고. 그래서 다른데 이렇게 좀 이렇게 얘기만 나누고 한 번도 가보지도 않고 딱 여기로 이제 교회를 정했고, 교회를 정하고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일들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일들이 전혀 힘들게 또 고난과 이렇게 못하게끔 이렇게 된 거 없이 정말 하나님의 만지심과 인도하심으로 지금까지 정말 재정적으로도 그렇고 다른 사람이나 이런 것으로도 꼭 필요할 때가 있으면 거기에 걸맞는 사람이 도움을 준다거나 아니면 물질이 들어온다거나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까지 이루어 주셨고, 이제 저의 개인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많이 열리고 축복으로 열어진 것 같아요. 이제 목사님이 집회에서 제가 글로벌 병원의 원장이 될 거라고 이제 예언 선포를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원장이 될 그것도 안 되거니와 그럴 수 있는 현실적인 상황이 안 됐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5월부터 근무하는 병원이 판교에 그 황성주 박사님이 운영하는 그 사랑의 병원에서 근무하는데, 그 병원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저한테. 오시라고. 황성주 박사님이 그 굉장히 세계적으로 여러 그 이론 그룹이나 이런 것도 하시고, 그런 세계적인 활동을 하는 그런 병원에서 저보고 오라 그러는데, 가서 이렇게 딱 보니까 저보고 원장님 원장님 하는 거예요. <laughs> 거기는 이제 다 의사들 선생님들 원장님이라 부르기 때문에 목사님 말씀의 그 예언의 말씀 그대로 정확히 가자마자 원장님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또 지난 병원에서 이제 나와서 이제 정산을 하고 월급이 들어왔는데, 원래 들어와야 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들어온 거예요. 무려 600만 원이나 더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잘못된 거 아니냐고 그 관계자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아무 답이 없어요. 아무 답이 없어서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그 목사님 재정에 기름 부으심 또 재정에 또 축복을 선포해 주셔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진 것 같고, 지금 병원에서도 이제 처음에 이렇게 병원 계약하고 이럴 때도 제가 계약할 때 좀 약간 세게 불러도 아 그러면 괜찮다고 <laughs> 그렇게 주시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전화가 와서 아니 저희 그거보다 더 드리고 싶다고 그래도
아멘.
아멘.
되겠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멘.
근데 그러고 나서 또 전화가 왔어요. 거기서 더 주면 안 되겠냐고. <laughs>
할렐루야. 주님 살아계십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한 번 더 전화가 왔어요.
Oh my.
그렇게 많이 주고 싶은데 다른 원장님이랑 너무 차이가 나니까 일단은 그 정도만 드리고 바로 이제 조정을 해주겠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우리 신 목사님 사역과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제가 하면서 마음을 또 열고 또 그 이제 하나님께 앞으로 나아갈 때 또 신 목사님을 통해서 많이 열어주시고 또 믿음이 마음의 평강이 임하고 믿음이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지금 감사함으로 또 감격함으로 우리 마하나임 교회 이전 예배, 설립 예배를 또 드리고 앞으로 더 큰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또 감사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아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니.